자, 보자. 우리 there is가 있어. There are가 있고. 이때 there 뜻 없어. 이런 걸 유도부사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유도부사. 뭐 그런 용어는 몰라도 돼, 일단은. 근데 알면 더 좋지? 결국 니네 중학교 갈 거 아니야, 나중에? 이 년 뒤에? 자, 유도부사. 유도부사 there는 뜻이 없어. 해석해주면 안 돼. 그냥 해석해주지 마. 알겠지? 그러면 주어는 어디 갔어? 원래 주어가 먼저 나와야 정상 아니야? 주어가 여기가 있어, 지금. 유도부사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 주어가 이쪽으로 가 있어, 지금 주어가. 여기 와 있어, 여기. 알겠지? 그럼 주어가 만약에 단수면 is를 써? 근데 여기가 복수야, 복수. S 붙은 것들 알지? 그럼 여기 are를 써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얘를 보고 결정하는 거야. 주어를 보고. 이해됐어? 자, 봐봐. 너네, 아, 여기 있네, 어차피. 봐봐. 여기서 주어가 누구야? A clock이지. 벽시계. 벽에 벽시계가 하나 있대잖아. 그러면 a가 붙었잖아, 여기. 단수야, 복수야? 어, 그래서 is를 쓴 거야. 알겠지? 해석은 이렇게 얘들아. 봐봐. 어디에? 어디에? 벽에. 뭐가? 시계가 있다. 알겠지? 이때 is가 있다야, 있다. 이해됐지? 음. 자, 봐봐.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야. 뭐뭐가 있다. 뭐뭐가 있다. 자, 이때 there를 뭘로 해석하면 안 된다고? 뭘로 해석하면 안 된다고? 거기에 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아까 말했지, 해석하지 않는다고. 그치? 자, 여기는 a boy가 주어야. 그러면 a가 붙었어, 얘들아. 단수야, 복수야? 어, 단수잖아, 주어가. 그러니까 누굴 써야 돼, be동사? is를 써야지. 니네가 해석해봐. 어디에? 어디에? 정원에. 누가?
남자.
소년 한 명이 있다. 맞죠? 자, 여기서는 얘 밑줄 그어. Five people. 사람이 몇 명이야? 다섯 명이야. 그러면 단수야, 복수야, 주어가? 복수잖아, 복수. 맞지? 그러면 is를 써야 돼, are를 써야 돼? Are를 써야지. be동사 are를. 예? 해석해봐, 여기부터. 나의 가족은 다섯 명의 사람들이 있다. 알겠죠? 있다란 뜻이야, 이때. There is, there are가. 잘 봐. 다 그 말이야, 지금. 다 내가 한 말이야. 자, 여기 봐봐. A bag. 단수야, 복수야? 어, 그래서 뭘 썼어? Is를 썼잖아. 그치? 너네 돈 셀 수 있댔어, 없댔어, 선생님이? 셀 수 없댔지? 어, 왜냐면 종류가 많아서, 그치? 그러면 셀 수 없으면 단수지? 그래서 여기 is를 쓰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근데 여기는 주어가 누구야?
어, 세 마리의 코끼리들이지. 그럼 얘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잖아. 에스가 붙었잖아, 일단. 그치? 그럼 뭘 써야 돼, 비동사는? are를 써야 돼. 해석해봐. 이거 첫 번째 거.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의자.
의자 위에 뭐가? 가방 하나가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어디에? 내 주머니에 뭐가? 돈이 있다. 됐죠? 어디에? 동물원에 뭐가? 세 마리의 코끼리들이 있다. 해석 똑같지? 어, 뭐뭐가 있다야. 자, 부정문은 not만 붙이면 돼, 얘들아. Not만, 어서 와. Not만 붙이면 돼. Is 뒤에 not을 붙이면 isn't지? 어, 알겠지? Are not을 줄이면 aren't지? 음. 있다야, 없다야? 있다야, 없다야? 없다겠지. Not이 붙었으니까 뭐뭐가 있지 않다니까 없다야. 맞지? 여기 밑줄 enough food. Food는 셀 수 있냐, 없냐? 셀 수 없어. 그러면 무슨 취급해야 돼? 단수. 음, 셀 수 없으면 단수라니까? 그러면 is를 써야지. 근데 부정이니까 isn't 쓴 거지. 해석해봐. 누구를 위하여?
우리들.
우리들을 위한 충분한 음식이 있다, 없다? 없다. 알겠지? 자, 그럼 주어가 누구야? 많은 사람들이야. 어디에? 공원에. 자, 공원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야, 없다야? 없다. 알겠죠? Aren't잖아, 얘가. 맞죠? 얘가 복수야. 사람들이잖아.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aren't를 쓰라고. 됐지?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there is, there are를 의문문으로 바꾸래. 그럼 비동사를 어디로, 어디로 빼면 되겠어? 어, 맨 앞으로 빼주고 there 뒤로 빼면 되겠지? 위치만 바꿔줘, 얘들아. is하고 there하고 위치만 바꾸면 돼. 나머지는 니랑 할 게 없어. 여기 봐봐. A library 해봐. 얘 단수야, 복수야? 단수잖아. 그치? 자, near here 뜻이 뭐야? near here. 여기 근처. 어, 여기 근처. 여기 근처에 도서관 하나가 있나요? 하고 물어봤잖아. 만약에 있어. 있어. 그럼 yes잖아. 없으면 no잖아. 그러면 이거를 얘들아, 이거 되게 쉽다? 너네 there로 물어봤지? 그대로 대답해. 그대로. 그대로 there를 대답해. 알겠지? 그럼 is니까 is로 끝나지. 부정이면 뭐야? 어, 쉽지? 그대로 there라고 대답할 때 이걸로 받으면 안 돼. 어떤 애가 이걸로 받는 걸 내가 봤어. They로. They로 받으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X야. 알겠지? 어, 되게 쉬워. 그냥 there로 받아, 그대로. There니까 there야. 알겠지?
자, 과거요. 아니, 과거면 당연히 is의 과거가 뭐니? was잖아. are의 과거는 뭐니? were잖아. 그럼 뭐뭐가 있었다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 주어에, 주어에 네모치 보자. 얘가 주어야. 축구 경기. 축구 경기가 a가 붙었어, 지금. 단수야, 복수야? 단수잖아. 단수니까 was를 써야지. 그치? 자, 어제잖아. 어제가 과거란 말이야. 어제. 축구 경기가 하나 있었다야. 알겠죠? 여기선 주어가 누구야? 얘지? Tomatoes. 자, 토마토에 뭐가 붙었어? 끝에? es. 그럼 이거 단수야, 복수야? 복수잖아. 그니까 was를 써야 돼? were를 써야 돼? were를 써야죠. 그럼 뭐 해석해봐. 어디에? 어디에? 냉장고 안에. 그지? 뭐들이 있었다? 토마토들이 있었다. 어려워, 쉬워? 쉽지? 오른쪽 풀어놔.